자, 안녕하세요. 오늘도 패턴을 그리고 있는 패턴사부부입니다. 이번에는 셔츠 카라 패턴을 좀 그려보려고 해요. 지난번 시간에 자세히 다룰 수가 없어서 이번 시간에는 셔츠 카라만 다뤄보려고 합니다. 우선 사진을 제가 세 개를 가지고 왔는데요. 하나는 이런 형태의 카라예요. 카라가 좀 V자진 그런 좀 시크한 형태고, 하나는 약간 좀 round neck 같은 좀 여성스러운 카라죠. 그리고 하나는 그냥 남성목, 그냥 기본 카라입니다. 이거를 가지고 온 이유가 뭐냐면, 카라 제도법을 이제 여기저기 보다 보면은 앞부분, 카라 그릴 때 뒷부분은 조금 수평으로 오다가 앞에서 많이 휘게 되는데, 사실 패턴의 시작은 패턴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디자인에서 패턴이 시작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카라를 그릴 때도 사실 제일 먼저 중요한 거는 카라 패턴을 먼저 그리는 게 아니라 넥라인부터 그려줘야 돼요. 우선 남성복은 좀 뒤에 얘기를 할 거고, 나는 요렇게 V자진 카라를 그리고 싶다 하신다면은 카라만 건드려서는 안 된다는 거죠. 이 round neck 같은 카라가 나오려면은 넥라인이 일단 라운드가 돼야 되고, V넥 같은 카라가 나오려면은 넥라인도 V넥처럼 좀 뾰족한 넥라인을 그려줘야 돼요. 여기서 그린다면은 일단 셔츠 카라니까 뒷목이나 옆목이나 많이 파진 않겠죠. 파봐야 한 영 점 오 정도 팔 거예요. 이렇게 파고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라운드 된 느낌으로 그린다면은 요 카라 같은 형태를 그릴 수가 있는 거예요. 넥라인 자체가 라운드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카라를 달았을 때 조금 더 라운드 된 느낌을 살릴 수가 있는 거죠. 반면에 이 V넥 같은 경우는 넥라인 자체를 조금 더 직선적인 느낌으로 그려주는 거겠죠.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뾰족하게 좀 직선적으로 그려줘야 이렇게 직선적인 넥라인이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우선 본인이 원하는 그 형태의 쉐입을 그린 다음에 그 다음에 카라 패턴으로 넘어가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카라를 이제 그려야겠죠. 카라를 그리기 전에는 카라 밴드부터 그려줍니다. 카라 밴드 그리는 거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거예요. 일단 직선을 쭉 그어서 뒷목부터 옆목까지, 뒷목점부터 옆목점까지 길이를 재봅니다. 재보면은 저는 축소 패턴이기 때문에 한 오 센티미터 나오는데 웬만한 분들은 한 구 센티미터 정도가 될 거예요. 그리고 앞목도 재야겠죠. 앞목도 우선 이 앞에 보이는 라운드 카라를 먼저 해볼게요. 한 육 센티미터 나오는데 이거는 각자 그리는 방법마다, 그리는 사람마다 차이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카라의 높이는 만만한 게 한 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가 되는데 디자인에 따라서 더 높을 수도 있고 더 낮을 수도 있어요. 이거는 정답이 없으니까 그리는 사람 마음입니다. 자, 우선 이렇게 직선으로 하나를 그렸죠. 그리고 이거를 잘라서 요 넥라인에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저는 좀 새로운 느낌의 카라를 그릴 때는 카라를 한 번에 뜨지 않고 이게 넥라인에 맞춰 가지고 일일이 한 번씩 확인 작업을 거치고 이제 작업을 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딱 얹어 보면은 카라가 서 있죠. 우리가 이제 알아야 될 게 있어요. 카라의 모양을 정하는 거는 몸판의 넥라인이고, 카라의 상단의 역할은 몸에 얼마나 붙게 하느냐예요. 지금 이 옷 같은 경우는 약간 앞으로 나와 있죠, 카라가. 그렇다는 거는 지금 카라 밴드가 여기서 이렇게 붙인 것처럼 약간 서 있다는 거예요. 여기 지금 보면은 약간 서 있죠. 반면에 지금 이 남성복 같은 경우는 여기 거의 다 붙어 있죠. 이런 거를 잘 캐치를 해서 진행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휜 정도를 알아보기 위해서는 이렇게 살짝 가위밥을 대서 살짝만 오므려 주시면 돼요. 지금 이 옷 같은 경우는 살짝만 안으로 들어가 있어요. 이게 정면에서 봤을 때 카라 밴드가 약간은 보이긴 하거든요. 여기 카라 밴드 조금 보이죠? 이렇게 살짝 안으로 들어갔다는 거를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다시 얘를 떼어내면은 카라 밴드가 이렇게 휘어 있는 거를 알 수가 있죠. 이 휜 정도가 지금 제가 이 사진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카라 제도법보다도 조금 덜 휘어 있는 거거든요. 보통 카라 제도법상 이렇게 제도를 하게 되면은 일반적인 카라는, 카라 밴드는 여기에서 여기까지 가서 여기에서 적어도 막 이 점 오 정도 이렇게 올라가는 카라 제도법들이 많은데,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많이 올라가도 한 이 센티미터 정도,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올라간 것 같아요. 이 센티미터 정도 올라가서 카라 밴드가 그려지는 거죠. 그리고 카라 같은 경우는 카라의 역할은 요 모양을 정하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 얘는 조금 많이 누워 있죠. 누워 있고 앞에가 뾰족해요. 많이 누웠다는 거는 카라가 그만큼 넓고 카라의 그 뒷목도 많이 높고, 이렇게 있다 카라가 있다고 치면은 앞으로도 많이 뾰족하고 뒤에가 많이 높고, 그리고 그만큼 이 외경도 넓다는 걸 의미합니다. 반면에 이 카라는 조금 이렇게 세워져 있죠, 위에가. 그리고 이게 약간 예각인데 거의 구십 도에 가까워요. 그렇다는 건 카라를 그렸을 때 카라 외경이 조금 좁고 카라 끝도 그렇게 뾰족하지 않다. 이것도 이게 오히려 조금 더 이제 일반 현대적인 느낌의 카라예요. 일반적인 카라의 제도법은 카라 밴드에서 시작하는데, 저는 이 카라 밴드의 곡선하고 앞으로 그려질 카라의 곡선을 그대로 반전을 해서 이렇게 그리기도 해요. 이렇게 그리면은 어떤 느낌이 나오느냐, 외경이 짧아지죠. 한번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그리고 카라 밴드는 그냥 뭐 무난하게 보통 한 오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가긴 하는데, 그냥 무난하게 저는 오 센티미터 같은 느낌으로 그려볼게요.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주의 깊게 보셔야 할 부분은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이렇게 그대로 반전해서 그린 카라가 있고, 반전한 다음에 조금 올려서도 카라를 한번 그려 볼게요. 조금 올려서 카라를 그린다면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자, 지금 비교를 해보면은 약간 이런 식의 비교가 될 것 같은데요. 첫 번째 카라는 여기 아랫부분이고, 두 번째 카라는 이 위에 부분이에요. 카라 밴드를 반전을 해서 조금 더 위에 올라가서 그리는 패턴 제도법도 있을 거예요. 책을 찾다 보면은. 그렇다는 거는 이 외경이 차이가 나거든요. 그래서 올라가서 그릴수록 카라가 많이 휜 패턴이에요. 그리고 내려가서 그리다 할지라도 카라의 꺾임보단 더 내려가는 경우는 저는 본 적은 없는데, 그렇다는 거는 카라가 거의 완벽하게 딱 접히는 거예요. 카라 밴드랑. 지금 이 패턴이, 요 디자인이 약간 그런 형태입니다. 거의 반전시켜서 거의 그대로 그린 것 같아요. 앞에 모양만 잡아주고. 반면에 이 카라처럼 살짝 밖으로 누워있고 이렇게 딱 봐도 지금 옆에가 많이 곡선지죠. 반면에 얘는 좀 거의 직선적인 느낌이에요. 얘처럼 약간 곡선지고 조금 더 이렇게 옆으로 퍼진 그런 넓은 카라를 가지고 있다는 거는 이렇게 반전을 시켜서 조금 더 올려서 그렸다는 거예요. 이렇게 올리는 거는 보통 막 일 센티미터, 일 점 오 혹은 뭐 이 센티미터를 올려서 그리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참고로 지금 제가 이거 한 거는 round neck에 대한 거였는데, 이거를 떼가지고 저 브이넥 같이 생긴 거에도 한번 붙여 볼게요. 자, 이제 브이넥에 맞는 카라도 제가 하나 그렸어요. 비교를 하기 위해서. 그러면은 아까처럼 붙여봐야겠죠? 이 옆목부터 해서 쭉 내려옵니다. 쭉 내려오면은 이렇게 밴드가 붙었는데, 지금 이렇게 보면은 브이넥 같은 경우는 V자 모양을 그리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앞목이나 옆목이 조금 파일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이렇게 딱 세워진 카라를 붙였을 때 좀 여기가 좀 횡하니 보이겠죠. 지금 이것도 지금 카메라 사진의 각도 차이도 조금 있긴 한데요. 이렇게 round neck 같은 경우는 이 카라 밴드가 조금밖에 안 보이는데, 이 브이넥 같은 경우는 이 앞부분이 조금 많이 보여요. 그렇다는 거는 여기가 안쪽으로 좀 들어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은 우리가 예, 유추할 수가 있어요. 아, 카라 밴드가 휘긴 휘었는데 앞중심 쪽에 좀 몰려서 휘어져 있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옆목은 거의 움직이지가 않고 이 앞중심 쪽에만 조금 많이 휘인 것 같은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 앞쪽에 가위밥을 줘가지고 앞쪽을 좀 많이 눕혔어요. 얘를 또 분리를 해서 비교를 해볼게요. 자, 그러면 카라 밴드가 이런 형태로 나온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위에 부분 카라 그리는 거는 아까 제가 언급을 드렸고, 이제 카라 밴드의 곡선을 반전시켜서 그대로 그려주셔도 되고, 조금 더 외경을 벌려주셔도 되는 거죠. 그러면은 처음에 그렸던 카라 밴드랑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다 놓고 보면은 첫 번째 그렸던 이 round neck 형태의 카라 밴드 같은 경우는 쭉 오다가 옆목점에서 휘기 시작해서 전체적으로 완만하게 휘는 걸 알 수가 있고, 요런 패턴 같은 경우는 좀 V진 거죠. V지면서 앞목이 좀 파이고, 그리고 너무 노출되는 거 막기 위해 카라 밴드 상단이 조금 붙어 있는 스타일이에요. 그런 경우에는 요 앞부분에서 조금 많이 훅 휘는 거를 알 수가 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남성복 카라인데요. 이거 왜 갖고 왔냐면 카라 패턴을 이렇게만 그린다는 거는 사실 이거 좀 캐주얼한 옷이에요. 항상 옷을 채우고 다니는 게 아니라 약간 단추도 풀고 다니는 그런 여성복이나 캐주얼한 옷에 이렇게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근데 남성복 같은 경우는 이 사진에서도 보이지만 넥타이 메고 있잖아요. 그리고 항상 단추를 잠그고 있기 때문에 불편하면 안 돼요. 하루 종일 이러고 있어야 되는데 불편하면은 이 옷을 아무도 안 사겠죠. 그래서 카라 밴드가 어떻게 생기느냐, 일단 여성복처럼 이렇게 생기다가 위 앞부분이 조금 바뀌어요. 앞부분이 제가 처음에 그 말씀드렸죠. 카라 밴드의 역할은 이 상단 부분을 몸에 얼마나 붙게 할 것이냐 라고, 그게 카라 밴드의 역할인데, 이렇게 쭉 오다가 이쪽 부분에서 이 앞부분에 여유를 주고 싶은 거예요. 너무 붙으면 불편하니까. 그래서 이렇게 잘라 가지고 여기가 약간 벌어져 있어요. 그래서 남성복 카라 패턴 책이나 뭐 인터넷 찾다 보면 나오는데, 남성복 카라, 카라 패턴 같은 경우는 오다가 휘었다가 반대로 이렇게 한번 휘게 됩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게 뭐, 뭐 특이하거나 막 그렇다기보다는 이 앞, 여기 부분에 아, 여유를 줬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이번 시간에 카라 패턴에 대해서 다뤄봤는데요. 뭐 책 보고 카라 패턴 뜨는 거는 뭐 상관이 없어요. 뭐 그게 틀렸다는 게 아니라 이왕이면은 자기가 원하는 디자인을 골라서 어떻게 하면 그 디자인이 나오는지 이해를 하고 패턴을 뜨면은 좋겠죠. 예, 그럼 감사합니다.